혈관 질환은 우리가 성인이라면 뭐 고지혈증, 뭐 아까 말씀하신 고혈압, 누구나 하나쯤 갖고 있는 흔한 질병이기도 하지만 자칫하면 돌연사로 이어질 수 있는, 네, 끔찍한 질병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또 새해니까 이 돌연사를 부르는 생활 습관이 무엇이 있는지 100세 드라마를 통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뭐야, 드라마가 시작해요?
네.
우리 안 찍었는데?
이 영상 속의 좀 문제의 행동들을 함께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밀린 업무를 처리하느라고 지금 계속해서 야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보기만 해도 피곤해 보인다.
자, 드디어 퇴근 시간. 기다리는 게 뭐가 있을까요? 따뜻한 어묵탕, 그리고 이게 뭔가요? 시원한 맥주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고 있는데요.
정말 맛있게 드시네요.
좀 많이 먹어서 그런지 갑자기 머리가 아파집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두통이 생겼는데 어떻게. 냉장고에서 뭘 찾았는데 숙취 음료를 벌컥벌컥 마시고 있습니다.
숙취 음료. 네.
또 급히 화장실로 갔습니다. 자, 양치를 하려고 갔는데 갑자기 양치하기가 귀찮아졌어요.
예.
아유, 뭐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하지.
아니, 그 치약까지 짜놓고.
아, 얘 내일 아침에
그러니까요.
뭐야? 야, 결과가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해.
써야겠구나.
그리고
어머.
침대도 아니고 그냥 피곤해서 소파에 그냥 누워서. 다음 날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의식을 잃은 채 발견이 됐습니다.
왜?
진단명, 놀랍게도
네.
배 나온 거 봐.
뇌졸중.
뇌졸중이었습니다.
뇌졸중.
1. 차가운 맥주와 뜨거운 어묵 먹고 서둘러서 자서.
네.
2번. 술 마시고 바로 숙취음료를 마셔서.
뭐야.
3번. 자기 전에 이를 닦지 않아서. 자, 건강한 A씨가 뇌졸중으로 쓰러지게 된 원인.
이 중에 원인이 있어요?
네, 그에게 이 뇌졸중이 진단이 됐는데요. 이 뇌졸중 원인이 좋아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어묵탕에 맥주. 둘은 맞지가 않아요.
맞아요.
궁합.
네.
너무 뜨거운 것과 차가운 걸 먹었기 때문에 차라리 뜨거운 술을 <laughs> 마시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네.
저는 3번 같아요.
양치랑 뭔
양치질
양치 않고 자는 사람들
상관이에요?
안 하고 자는 게 얼마나 많은데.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양치질이라는 건요, 이 혈관 청소해 주는 거예요.
네네.
그렇네요.
이게 막혀서 뇌졸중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나는 양치는 절대 아닐 것 같아. 양치 안 하고 잔 적이 있었잖아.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너무 싸움이 납니다.
자. 자, 봅시다.
빨리 알려주시죠.
몇 번입니까?
네.
정답은
네.
음주 후 양치하지 않은 습관, 음주 후 양치하지 않은 습관, 뇌졸중 돌연사를 부른다입니다.
말도. 말도. 진짜로요?
네.
진짜요?
이 양치질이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안 하면요.
네.
네.
이 치아하고 잇몸 사이 경계부에 있는 아까 혈관이라 그랬잖아요. 잇몸 사이.
네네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네,
진짜로요?
여기?
이게 계속 안 하다 보면 미세혈관이 손상되면서 몸속으로 세균이 침투하게 되고
야, 나 똑똑하다. 네.
어머머머.
술과 또 안주까지 섭취를 했기 때문에 입에 남은 당성분이라든가 또 음식물 찌꺼기 등이 치아하고 잇몸에 결국 더 심각한 염증을 일으키겠죠.
야, 이 얘기 처음 듣는데.
근데 이때 또 발생한 세균은 혈관을 통해서 이동하는데 술을 마시면 우리 어때요? 얼굴 벌게지죠?
네.
혈관이 확장되니까 혈액순환이 더 빨라지죠? 그러다 보니 이 세균이 퍼지는 속도도 빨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퍼진 세균이 혈관 내벽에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져서 결국 혈관이 딱딱해지고 우리가 뇌졸중과 같은 심뇌혈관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치주질환이 뇌졸중과 관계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성인 남녀 약 1,100명을 대상으로 뇌 MRI를 한 결과 치주질환이 있는 사람이 치주질환이 없는 사람에 비해서 뇌 동맥경화 위험이 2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그 이유가 치주질환을 일으키는 박테리아가 혈관으로 들어가면 면역체계의 반응으로 염증이 발생하면서 혈전 위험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와, 처음 알았네.
그러면 진짜 양치질을 잘해야 되겠네. 아무리 술 취해도 무조건
열심히 해야 돼.
네네.
양치질은 해야 되겠네.
막 눈이 막 감겨도 막 해야 돼.
다음에 또 보실 백세 드라마는요.
네네.
네.
우리가 이제 새해 목표하면 다이어트 계획 많이 세우시잖아요. 네, 이런 분들이라면 특히 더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요즘 들어서 찐 살 때문에 고민이 많은 제이 씨입니다.
네.
다이어트를 결심을 했는데요.
뱃살이 좀 나오셨네.
자, 현재 몸무게 몇 킬로일까요?
80 나갈 것 같아.
놀라지 마십시오. 좀 많이 나갑니다.
아, 어머머머머머머.
오, 98.25. 이거 실제잖아요, 실제.
98킬로.
리얼이지.
그럼요. 야심차게 이제 다이어트 계획표를 짜고 있는데요.
네.
5시 기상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
아니 근데 지킬 수 있는 것만 해야 돼, 저거는
자, 새벽 5시 기상,
저녁 6시
계획표는.
저녁 6시 이후 금식.
이후 금식.
아하.
자, 좋아하는 걸 멀리하겠다. 탄산음료도 안 먹겠다. 모두 끊었습니다.
네.
핫바 안 되고, 아, 샐러드.
자, 채소 위주 식단. 아무래도 건강해질 수 있겠죠.
네.
야, 적어도 잘 드신다.
운동도 하셔야 돼, 운동도.
몸무게가 있으신 분들은 좀 먹어도 사실 채소는 금세 배가 꺼지거든요. 자, 한 달 후 과연
한 달 후!
자, 잘 보여, 마른 것 같은데 약간?
다이어트 성공했을까요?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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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약간 팔뚝이 가늘어지신 것 같은데?
자, 몇 킬로?
오!
와!
거의 한 10kg 뺐어.
10kg을 감량을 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제이 씨. 기쁨도 한순간이고요.
네.
갑자기 저 기쁨에서 이제
아, 복통?
왜 그런 거야?
복통에 또 극심한 피로 호소하면서 충격적입니다. 지방간.
지방간?
지방간 술 많이 먹으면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그런.
자, 다이어트 1번 저녁 6시 후 금식을 해서.
에이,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이건 아니.
2번 채소 위주의 식단 때문에.
아니야, 이거.
어?
3번 급격하게 10kg을 감량해서. 자, 다이어트에 성공한 제이 씨 지방간 진단을 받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3대 그 영양소 있잖아요.
그렇죠. 탄수화물, 지방, 네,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해서 저는 탄수화물이 너무 없지 않는가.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약간 좀 염려되기도 하거든요.
아니 왜 3번이냐면은요. 이게 너무 우리가 급격히 아무것도 안 먹고 이러잖아. 그러면 죽을까 봐 우리 몸에서 알아서 이렇게 뭐가 조금 조금씩 이렇게 비축을 이렇게 막 해놓는데
맞아요.
야, 이분 잘하시네.
여기 비축한 게 에너지를 안 쓰고 계속 모아놓으면 나중에는 당이고 뭐고 이런 것들이 지방으로 간다는
오케이.
맞아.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던 것
자,
오케이.
같아서.
자, 몇
우리는 3번!
3번입니다.
번입니까?
물러서지 않습니다. 3번!
네.
정답은
네.
3번이에요. 3번이에요. 네, 바로
봐봐.
오케이.
대원들.
자, 대원들.
좋았어, 좋았어.
대원들 힘을 합치니까 되잖아요.
우리 100세 대원들.
대원들 갑시다.
아,
정상적으로 체중 감량은 이게 교과서적으로는 일주일에 0.5씩, 한 달에 2kg씩 하는 게 건강한 다이어트라고 해요.
아, 최대한이?
네, 근데 이제 지금처럼 한 달에 막 10kg, 지금처럼 한 달에 막 10kg. 급격하게 체중 감량하면 우리 몸에 있던 내장 지방이 분해가 되면서 지방산으로 이게 대사가 되고요. 요 지방산이 가만히 있지 않고 간에 영양을 공급해주는 간 문맥이라는 혈관 통해서 간으로 가는데 지방산이 간으로 갑자기 전환돼서 오면은 일을 못하고 축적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여기에다가 지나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지방이 너무 안 들어오니까 우리가 먹은 저 샐러드에 있는 탄수화물들 또 단백질 요게 인체 내 성분들이 다
배웠다, 배웠다.
음.
끌어모아서 간에서 지방으로 또 저장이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그러니까 오히려 지방이 간에 쌓이면서 지방이 간에 쌓이면서 지방간이 발생할 수 있고 결국은 지방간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급진 급반 하지 맙시다.
안 돼, 안 돼.
우리가 급진 급반 하지
급진급반은 안 돼요.
근데
맙시다.
안 돼요.
오늘 주제가 사실 돌연사를 부르는 혈관 질환이잖아요. 근데 지방간이 무슨 관련이 있죠?
지방간은 음식물을 통해 들어오는 지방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서 중성지방 형태로 쌓이게 되는데요.
음.
이 지방간이 악화되면 혈중 중성지방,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면서 이상지질혈증이 생기게 되고요.
어.
혈관 내 지방질이 축적되면서 혈관을 좁게 만드는 동맥경화를 유발하고 나아가서 뇌졸중, 협심증 등의 심뇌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는 것이죠.
음.
야, 혈관을 정말 잘 관리하고 잘 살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이 있으신죠?
네, 이 혈관도 관리가 필요한데 우리가 균형 있는 식사를 하고 숙면을 하면서 틈틈이 운동을 하시면서 혈관 노화를 예방하고 건강 수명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안지원 선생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